이건 정말 충격적인 사건입니다. 미국에서 K푸드가 열풍이라는 이야기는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냉동김밥, 만두, 불고기 등이 미국 전역의 마트에서 입고 즉시 품절되는 기이한 현상. 하지만 거기에는 아무도 몰랐던 숨겨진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CNN은 한 한국 음식이 미국 식문화의 패러다임을 바꿨다는 특집 보도를 내보냈고, 뉴욕타임즈는 실리콘밸리에서 시작된 맛의 혁명이라는 헤드라인으로 일면을 장식했습니다. 실리콘밸리의 테크 기업 CEO들이 비밀리에 찾는다는 그것. 하버드 연구팀이 발표한 충격적인 연구 결과.
On international appetite.
그리고 5천만 달러의 거액 제안을 단호히 거절한 한 남자의 선택이 어떻게 미국 전역을 강타한 K푸드 열풍의 시작점이 되었을까요?
We're talking things from prepared foods to special company fare. You've got 15 different restaurants all in the same place.
작은 김밥 한 조각이 미국 식문화를 완전히 뒤바꿔 놓은 충격적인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우리 문화가 다른 사람들에게 수용되고 소비되는데 얼마나 많은 진전이 있었는지를 보여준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실리콘밸리에서 프라임 프로비전스라는 식품 납품업체를 운영하는 스콧 라이너입니다. 이 모든 일이 시작된 건 제 회사가 파산 직전이었던 3년 전이었습니다. 15년 동안 테크 기업들의 사내 식당과 휴게실에 전통 미국식 간편식을 제공해오던 제 사업이 위기를 맞았던 순간이었죠. 노바테크, 실리콘밸리 최대 테크 기업의 계약 해지 통보가 아침부터 제 이메일을 뜨겁게 달구었습니다. 저희 프라임 프로비전스의 가장 큰 고객이었는데 말이에요. 줄리아 첸, 노바테크 건강복지 디렉터는 하루 전 저에게 최후 통첩을 내렸습니다. 당신의 음식은 구시대적이에요. 손에 쥐고 있던 커피가 식어가는 것도 몰랐습니다. 모든 것이 끝난 줄 알았죠. 지난달에만 세 곳의 계약이 갱신 실패했습니다. 15년간 일궈온 회사가 눈앞에서 무너져 내리는 느낌이었습니다. 알렉스는 트렌드가 바뀌고 있으니 건강한 대안을 찾지 않으면 끝이라고 경고했어요. 그때 실리콘밸리 최대 케이터링 기업 엘리트 이츠의 CEO 빅터 로렌스가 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스콧, 내 회사 50만 달러에 인수할게. 지금 상황에선 이 정도면 감사히 여겨야 할 금액이야. 내일은 이 금액도 없을 테니까. 빅터의 오만한 미소에 주먹이 저절로 쥐어졌지만 직원들의 생계를 생각하니 바로 거절할 수도 없었습니다. 시간이 필요해. 겨우 그 말만 내뱉었습니다. 창밖을 바라보며 자문했습니다. 이게 끝인가? 실리콘밸리의 화창한 하늘과 달리 제 미래는 먹구름으로 가득했습니다. 그런데 누가 상상이나 했을까요? 이런 최악의 순간에 만난 한국의 음식이 실리콘밸리를 정복하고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줄은요.
Really happens in Silicon Valley backstage and give you the insider perspective on how it feels to start a company.
미국의 전통 음식이 이렇게 외면받다니. 조간 신문에 실린 기사를 보며 탄식했습니다. 베르데 퀴진, 실리콘밸리 식품 공급 시장 점유율 30% 돌파. 불과 6개월 전만 해도 존재감 없던 경쟁사였습니다.
이들이 건강에 초점을 맞춘 메뉴로 시장을 장악하고 있었습니다. 알렉스가 또 다른 충격적인 자료를 내밀었어요. 노바테크 직원 설문조사 결과였습니다. 현재 식사 옵션의 70% 불만족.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저희가 10년 넘게 자랑스럽게 공급해온 음식들이었는데 말이죠. 이런 변화가 일어날 줄 알았어야 했어. 책상을 세게 내리쳤습니다. 미국 전통 음식에 대한 자부심이 저를 맹목적으로 만들었던 겁니다. 소비자들은 이미 달라지고 있었는데 저는 그 변화를 무시했어요. 그날 오후 알렉스가 긴급 회의를 소집했습니다. 재무 담당자의 발표는 냉혹했습니다. 2달 내로 자금이 바닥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회의실에 무거운 침묵이 내려앉았어요. 15년간 일구어온 회사가 이대로 사라질 위기였습니다. 빅터가 우리 회사는 파산 직전이라는 소문을 퍼뜨리고 다녀요. 마케팅 담당자의 얼굴은 분노로 일그러져 있었습니다. 빅터 로렌스, 요리학교 시절부터 항상 저를 질투했던 그 남자. 성공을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죠. 다음 날 샌프란시스코 다운타운에서 열린 식품업계 미팅에서 최악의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빅터는 모두가 들을 수 있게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스콧, 파산 신청은 언제 할 거야? 내 제안, 다시 생각해봤어? 온몸이 불덩이처럼 달아올랐지만 참았습니다. 그의 저급한 도발에 넘어갈 순 없었어요. 하지만 주변의 시선이 저를 향하고 수군거림이 시작되는 것을 느꼈습니다. 식품업계는 좁습니다. 이런 소문은 들불처럼 번져나갈 게 뻔했어요. 에이전트 세네카의 말이 떠올랐습니다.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리는 것처럼 보일 때 그것은 다시 세울 기회다. 그 말이 위로가 될까요? 건강식품 박람회가 이번 주말에 열려. 알렉스의 말에 고개를 들었습니다. 미국 전통 음식에 대한 자부심은 여전했지만 이제는 변화의 필요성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 자존심이 회사와 직원들의 미래보다 중요할 수는 없었습니다. 박람회 마지막 날 수많은 건강식품 부스를 지친 발걸음으로 둘러보다가 제 시선을 사로잡는 작은 부스를 발견했습니다. 그 순간 제가 전혀 예상치 못했던 운명의 만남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한 조각의 김밥이 실리콘밸리를, 그리고 제 인생을 바꿔놓을 줄은 꿈에도 몰랐죠. 건강식품 박람회 구석에서 이상한 광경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알록달록한 원통형 음식을 맛본 사람들의 표정이 놀라움으로 가득 차 있었어요. 지친 발걸음을 끌며 그 부스로 향했습니다. 하얀 테이블보 위에는 한맛 HANMAT라고 쓰인 간판과 함께 다채로운 색감의 원형 요리들이 놓여 있었죠. 한국의 전통 도시락, 냉동김밥 드셔보세요. 세련된 비즈니스 슈트를 입은 동양인 여성의 눈에서 불꽃 같은 열정이 느껴졌습니다. 스텝 명찰을 보니 박지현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김, 바. 생소한 단어를 어색하게 발음하자 지현이 세 가지 다른 색의 김밥을 담아 건넸습니다. 의심스러운 마음으로 한 조각을 집어들었습니다. 해조류로 감싸진 다채로운 모자이크 같은 음식. 한 입 베어 물자 시간이 멈춘 듯 했습니다. 미각에 폭발이 일어났어요. 이게 냉동 음식이라고요? 제 눈이 동그래졌습니다. 고소한 밥, 신선한 야채, 독특한 참치마요의 조화가 믿기지 않았습니다. 더 놀라운 건 이 모든 맛이 냉동 과정을 거친 후에도 이렇게 생생하다는 사실이었어요. 지현은 자부심으로 빛나는 눈으로 설명했습니다. 특별한 냉동 기술을 적용했어요. 해동 후에도 식감과 맛이 거의 그대로 유지됩니다. 옆에 있던 에밀리는 지현이 MIT 식품공학 기술을 연구했다고 설명했고, 지현은 김밥의 역사와 문화적 의미를 열정적으로 들려주었습니다. 영양소가 균형 잡힌 완벽한 한 끼 식사라는 이야기에 노바테크 디렉터가 떠올랐어요. 그때 익숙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이게 뭐야, 스시인가? 빅터였습니다. 그는 조롱하듯 말했어요. 진정한 음식은 서양에서 나오는 법이지. 이런 이국적인 롤이 실리콘밸리를 정복할 수 있을 것 같아. 화가 났지만 지현은 놀라울 정도로 침착했습니다. 음식에는 국경이 없어요. 진정성만 있을 뿐이죠. 진정성 없는 음식은 사람들의 마음을 얻을 수 없을 거예요. 빅터의 얼굴이 일그러졌습니다. 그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자리를 떠났어요. 결심했습니다. 노바테크에 시범적으로 납품해 볼 수 있을까요? 지현의 눈이 별처럼 빛났습니다. 물론이죠. 언제든지 준비되어 있어요. 그 순간 제 가슴에 불이 붙었습니다. 전통 미국 음식에 대한 저의 고집과 한국 음식의 진정성이 만나는 순간 위기를 기회로 바꿀 수 있는 가능성이 보였어요. 이게 뭐죠? 왜 음식을 해초로 쌌어요? 노바테크 구내식당에 냉동김밥을 처음 제공한 날 직원들의 질문 폭탄이 쏟아졌습니다. 제 심장은 두근거렸습니다.
이 낯선 음식이 미국인들의 입맛을 사로잡을 수 있을지 모든 것이 불확실했죠. 줄리아의 제안에 따라 아침 시간대에만 시범적으로 한국의 건강한 아침 김밥 코너를 마련했지만 첫 1시간 동안 단 5명만이 김밥을 집어갔습니다. 실패의 그림자가 어른거렸어요. 그때 한 동양인 남성이 우리 부스 앞에 멈춰 섰습니다. 혹시 이게 김밥인가요? 제이슨 파크, 노바테크의 수석 개발자였습니다. 한 입 베어 물자마자 그의 표정이 변했어요. 이건 우리 어머니가 만들어주던 맛이에요. 그의 감탄에 주변 사람들이 호기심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첫 주 동안의 반응은 혼합적이었지만 둘째 주부터 놀라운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야근하는 개발자들 사이에서 김밥이 인기를 얻기 시작한 겁니다. 밤샘 코딩할 때 이보다 완벽한 음식은 없어요. 일주일 후 줄리아가 흥분된 목소리로 전화했습니다. 스콧, 야근 간식으로 김밥을 찾는 직원들이 급증하고 있어요. 점심시간대까지 확대해보면 어떨까요? 제이슨은 김밥의 인기 비결을 설명했습니다. 김밥은 무겁지 않으면서도 포만감이 있고 영양 밸런스가 좋아 두뇌 활동에 이상적이에요. 실리콘밸리에서 가장 중요한 건 생산성이니까요. 점심시간대로 김밥 제공을 확대했지만 여전히 많은 직원들은 낯설어 했습니다. 고민하는 제 모습을 본 지현이 제안했어요. 미국인들의 입맛에 맞게 조금 변형해보는 건 어떨까요? 김밥의 본질은 유지하되 친숙한 재료를 넣는 거예요. 피드백을 수집해 제이슨의 도움으로 아보카도 마이너스 베이컨 김밥을 개발했습니다. 첫날 이 새로운 김밥은 30분 만에 매진됐어요. 그린 로우 카브와 프로틴 파워롤도 개발했습니다. 한 달이 지나자 노바테크 구내식당에서는 김밥 코너 앞에 긴 줄이 생겼습니다. 냉동김밥이 실리콘밸리를 정복하기 시작했다는 생각에 가슴이 벅차올랐어요. 하지만 이 작은 성공이 빅터의 귀에도 들어갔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그는 자신의 직원을 보내 우리의 김밥을 사진 찍게 했어요. 위기의 기운이 느껴졌지만 지금은 더 중요한 일이 있었습니다. 한 조각의 김밥이 테크 산업의 심장부를 변화시키는 혁명적인 여정이 본격적으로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노바테크에서의 첫 성공 이후 김밥의 본질을 더 깊이 이해하고 싶었습니다. 김밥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에요. 100년의 역사와 어머니의 사랑이 담긴 문화예요. 산타클라라의 오리엔트 마켓에서 캐서린 조 할머니의 말씀이 제 가슴을 울렸습니다. 30년간 마트를 운영해온 캐서린은 김밥 만들기를 직접 보여주셨습니다.
한국 엄마들은 자식 소풍 갈 때 새벽부터 일어나 김밥을 쌌어. 음식에는 단순한 맛과 영양을 넘어선 문화적 의미, 정체성, 기억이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푸드 파워였어요. 하지만 미국 시장을 위한 맞춤화도 필수적이었습니다. 저와 지연, 에밀리는 다양한 버전의 김밥을 개발했어요. 더 얇은 김을 구워 고소한 맛을 강조하고 미국인들에게 친숙한 재료부터 도입했습니다. 아보카도 마이너스 베이컨 김밥, green low carb, protein power roll 같은 특별 메뉴들이 탄생했고 인스타그램 인플루언서 소피아의 비건 김밥은 하룻밤 만에 3만 좋아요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성공이 커질수록 빅터의 방해도 심해졌어요. 그는 스파이를 보내고 심지어 김밥이 문화적 전유의 문제를 일으킨다는 가짜 뉴스까지 퍼뜨렸습니다. 식품업계 회의장에서 지현이 빅터를 직접 마주했습니다. 진정성 없는 음식은 사람들의 마음을 얻을 수 없을 거예요. 당신이 아무리 방해해도 진짜를 알아보는 사람들은 있어요. 모든 사람들이 숨을 죽였고 빅터는 처음으로 말문이 막혔습니다. 그날 밤 지현에게 왜 이렇게 김밥에 열정을 쏟는지 물었어요. 저는 미국에서 태어났지만 제 정체성의 반은 항상 한국이었어요. 어릴 때 김밥을 싸가면 친구들이 이상한 눈으로 봤어요. 부끄러워서 버리곤 했죠. 하지만 지금은 알아요. 그건 내 뿌리였고 버리기엔 너무 소중한 것이었다는 걸. 그녀의 말에 깊은 울림을 느꼈습니다. 우리가 하는 일은 단순한 사업이 아닌 문화의 다리를 놓는 일이었습니다. 진정성 있는 음식으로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키는 푸드 레볼루션이었죠. 함께 해보자고요. 진정성을 지키면서도 더 많은 사람들에게 K-푸드를 알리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의 협력은 더 깊어졌고 한 조각의 김밥으로 시작된 실리콘밸리 정복은 본격적인 궤도에 올랐습니다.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김밥이 노바테크에 자리 잡기 시작한 지 2달째, 구내식당의 김밥 코너 앞에 긴 줄이 늘어선 겁니다. 한 조각의 김밥이 실리콘밸리를 정복하기 시작했어요. 알렉스가 흥분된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처음에 직원들은 김밥 먹는 모습을 소셜미디어에 챌린지로 공유했습니다. 이 이상한 롤 먹어볼 용기 있어? 같은 해시태그와 함께요. 마치 무슨 도전을 하는 것처럼 말이죠. 하지만 놀랍게도 불과 몇 주 만에 최고의 야근 간식, 완벽한 직장인 점심이라는 진정한 찬사로 바뀌었습니다. 이 변화의 중심에는 인기 테크 유튜버 브라이언 유가 있었습니다. 그가 틱톡에 올린 해시태그 김밥 챌린지가 폭발적으로 퍼져나갔어요. 이 롤이 내 생산성을 2배로 높였다.
하루 만에 100만 뷰를 돌파한 그의 영상 덕분에 다른 테크 회사 직원들도 김밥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소셜 미디어에는 자신만의 김밥 조합을 자랑하는 게시물들이 넘쳐났습니다. 아보카도와 베이컨의 환상 조합으로 코딩 마라톤 완주. 비건 김밥으로 맛과 건강 동시에. 프로틴 파워롤로. 오후 슬럼프 탈출. 같은 해시태그가 트렌드를 이루었죠. 소피아의 비건 김밥 클래스는 온라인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끌었습니다. 채식주의자를 위한 완벽한 식사 솔루션이라는 그녀의 슬로건이 많은 이들의 공감을 얻었고 그녀의 인스타그램 팔로워는 2달 만에 3배로 늘었습니다. 실리콘밸리 건강 클리닉 의사인 닥터 토마스의 연구 결과 발표는 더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김밥 섭취가 집중력과 에너지 향상에 도움을 준다는 과학적 증거를 발견했습니다. 균형 잡힌 탄수화물, 단백질, 식이섬유의 조합이 두뇌 활동에 이상적이죠. 특히 장시간 집중이 필요한 프로그래머들에게 더욱 효과적입니다. 이 결과는 테크 기업들의 관심을 끌었고 이제 노바테크 외에도 여러 대형 테크 회사에서 계약 문의가 쏟아졌습니다. 가장 감동적인 순간은 제이슨이 김밥을 통해 어머니와 화해하는 장면이었습니다. 미국에서 태어나 한국인 정체성을 거부해왔던 그는 10년간 어머니와 대화조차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어머니가 우셨어요. 제이슨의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제가 한국 음식을 먹었다는 것만으로도요. 제게 김밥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에요. 제 정체성을 되찾게 해준 다리입니다. 그의 이야기는 회사 전체에 퍼졌고 많은 이들에게 음식이 가진 문화적 의미를 생각하게 했습니다. 이제 김밥은 단순한 트렌드가 아닌 문화적 연결의 상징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빅터는 이런 변화에 필사적으로 대응했습니다. 퓨전 아시안 롤이라는 이름의 가짜 K-푸드를 출시한 겁니다. 하지만 소비자들은 이미 진짜 김밥의 맛과 진정성을 알아버렸죠. 그의 제품은 큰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실리콘밸리에서 K-푸드에 대한 인식은 급격히 변화했습니다. 이제 김밥은 똑똑한 식사 선택으로 인식되기 시작했어요. 김밥은 코딩처럼 논리적이에요. 필요한 모든 요소가 균형 있게 담겨 있고 효율적으로 포장되어 있죠. 마치 잘 짜인 코드 같아요. 한 소프트웨어 엔지니어의 말이 화제가 되었습니다. 저희 프라임 프로비전스와 지현의 한맛은 공식적인 협력 관계를 맺고 더 큰 생산 시설에 투자했습니다. 반년 전 빅터에게 회사를 넘기려 했던 순간을 생각하면 믿기지 않는 변화였습니다. 그러나 성공의 그림자에는 새로운 도전이 숨어 있었습니다.
글로벌 테이스트의 CEO 로버트 존슨이 저희 사업에 큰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고 곧 예상치 못한 제안이 찾아오게 됩니다. 한 조각의 김밥으로 시작된 혁명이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게 될 줄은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5천만 달러, 스콧. 그게 당신의 회사 가치입니다. 샌프란시스코 고급 레스토랑에서 로버트 존슨이 내민 제안서를 보며 숨이 멎었습니다. 글로벌 테이스트의 CEO인 그는 식품업계의 거물이었습니다. 당신의 회사와 지현의 한맛을 인수하고 싶습니다. 두 분 모두 경영에 참여하면서 우리의 글로벌 유통망을 통해 K-푸드를 전 세계로 확장할 수 있습니다. 불과 몇 개월 전 빅터가 제시한 50만 달러와는 비교도 안 되는 금액이었습니다. 꿈 같은 제안이었죠. 하지만 지현의 표정은 복잡했습니다. 미팅 후 공원에서 대화를 나눴습니다. 엄청난 금액이에요. 지현이 말했습니다. 하지만 돈이 전부는 아니잖아요. 이런 대기업들은 항상 이익만 추구해요. 진정성은 어떻게 될까요? 로버트의 계획은 김밥을 더 달게, 더 짜게, 더 자극적으로 개량하는 것이었습니다. 반면에 저희의 성공은 진정성을 유지했기 때문이었죠. 결정의 시간이 다가오던 날 제이슨이 저를 찾아왔습니다. 스콧, 김밥 덕분에 10년 만에 어머니와 화해했어요. 어제는 함께 김밥을 만들며 웃을 수 있었죠. 제게 이 음식은 정체성이고 과거와의 화해예요. 그날 저녁 지현이 충격적인 정보를 전했습니다. 빅터와 로버트가 비밀리에 제휴를 맺었어요. 그들은 우리를 인수한 후 합병해서 시장을 통제하려는 거예요. K-푸드를 상업화해서 본질을 훼손시킬 계획이에요. 가슴이 무거워졌습니다. 창밖을 바라보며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처음 김밥을 맛봤을 때의 놀라움, 지현의 열정, 제이슨의 감동적인 이야기. 그리고 이제 우리 앞에 놓인 선택. 아침이 밝을 무렵 결정을 내렸습니다. 제안을 거절하겠습니다. 돈은 다시 벌 수 있지만 진정성은 한 번 잃으면 돌아오지 않습니다. 김밥 한 조각이 바꿔놓은 변화를 돈으로 환산할 수는 없어요. 지현과 함께 크로스컬처 푸드라는 새로운 스타트업을 설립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한국 음식의 진정성을 지키면서도 미국 시장에 맞게 혁신하는 균형 잡힌 접근법을 추구할 계획이었습니다. 이 결정은 쉽지 않았지만 가슴은 평화로웠습니다. 우리는 단순한 사업 성공이 아닌 의미 있는 문화적 다리를 만들고 있었으니까요. 한 조각의 김밥으로 시작된 실리콘밸리 K-푸드 혁명은 이제 새로운 단계로 접어들고 있었습니다. 믿으실 수 있나요? 한 조각의 김밥이 미국 식탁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작은 실리콘밸리 스타트업에서 시작된 변화가 이제는 전국적인 혁명이 되었습니다. 크로스 컬처 푸드의 출범은 5천만 달러를 거절한 후 쉽지 않았지만 실리콘밸리의 혁신적인 투자자들이 저희의 비전에 공감했습니다. 놀랍게도 빅터가 저를 찾아와 사과를 전했습니다. 스콧, 당신과 지현이 하는 일이 옳았어. 난 항상 성공만 좇았지 진정한 가치는 보지 못했어. 처음에는 의심스러웠지만 빅터는 진심이었습니다. 그의 경험과 인맥은 회사 성장에 큰 도움이 되었어요. 함께 다양한 K-푸드 라인업을 확장했습니다. 냉동 비빔밥 슬라이스 보울, 삼각김밥 파워 포켓, 된장찌개 키트 소울 스튜, 그리고 고추장 스파이시 블렌드와 쌈장, 크리미 딥 등의 K- 소스 라인까지. 이 제품들은 피자, 파스타, 심지어 버거에까지 활용되며 미국 식탁의 새로운 필수품이 되었습니다. 네이처 하베스트와의 유통계약으로 전국 2,000개 매장에 입점했고, 동부에서는 셰프 마이클 장과 협업해 K-푸드 레스토랑 체인을 론칭했습니다. 대학 캠퍼스 식당에도 K-푸드 코너를 설치해 젊은 세대들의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한국어 학과 지원자 수가 30% 늘어났다는 재미있는 통계도 나왔어요. CNN에서 저희 이야기를 스페셜 리포트로 다뤘습니다. 미국 식탁의 K-푸드 혁명, 실리콘밸리 스타트업에서 시작된 변화라는 제목의 뉴스가 전국에 방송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아무도 믿지 않았어요. 하지만 한 조각의 김밥이 미국을 바꿀 수 있다고 저희는 확신했습니다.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하자 지현이 따뜻하게 미소 지었습니다. 오늘 저는 샌프란시스코 금문교가 보이는 사무실에 앉아 있습니다. 창밖으로는 K-푸드를 홍보하는 대형 광고판이 보입니다. 지현이 차 한 잔을 들고 들어왔습니다. 스콧, CNN 특집 다큐멘터리 제안이 왔어요. 미국 K-푸드 열풍에 숨겨진 이야기라는 제목으로요. 현재의 미국 K-푸드 열풍이 사실은 위기에 처한 한 식품 납품업자와 문화적 정체성을 지키려 했던 한 한국계 미국인의 작은 도전에서 시작되었다는 사실을 누가 상상이나 했을까요? 믿기 힘든 일이죠? 지현이 미소 지으며 물었습니다. 네, 정말 믿기 힘든 일이에요. 저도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한 조각의 김밥이 미국 식문화를, 그리고 우리의 인생을 이렇게 바꿔놓을 줄이야. 때로는 가장 어두운 순간이 가장 밝은 미래의 시작점이 되기도 하는군요. 한 조각의 김밥이 바꿔놓은 미국의 식탁.
그것은 단순한 음식 혁명이 아니라 문화의 다리를 놓는 진정한 혁명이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파산 위기에 처한 한 식품 납품업체의 생존을 위한 몸부림이 미국 식문화를 완전히 뒤바꿔 놓았습니다. 이제 K-푸드는 미국인들의 일상을 바꾸는 문화적 혁신의 상징이 되었죠. 스콧과 지연이 만들어낸 이 여정은 문화적 정체성과 진정성의 가치를 보여줍니다. 지금도 미국 전역에서 K-푸드 열풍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과연 이 문화적 혁명은 앞으로 어떤 새로운 변화를 가져올까요? 앞으로도 더 감동적인 이야기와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해외 감동 사연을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놀라운 감동 사연이었습니다.